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오늘도 동일하게 최소한 홈페이지 하나 정도는 좀 들어가 보면서 하겠습니다. 퓨쳐켐을 먼저 좀 보죠. 방사성 의약품 개발업체, 프로젝트, 보도자료, 제품 주문 등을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이거 기업 개요만 눌려봐도 뭐하는 회사인지 짧게 개요를 볼 수 있습니다. 2001년에 설립돼서 지금 업력이 한 20년 정도 됐네요. 방사성 의약품 신약 개발 및 생산 판매, 전구체 합성시약 생산 판매 등을 하고 있다. 주요 제품으로는 알츠하이머 진단용 방사성 의약품 알자뷰, 파킨슨 진단용 방사성 의약품 피디뷰, 알자뷰, 피디뷰 발음이 서울 아산병원과 공동으로 해서 파킨슨 진단용, 폐암 진단용 이런 것들을 만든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테마는 치매와 또 하나 뭐였죠? 어쨌든 뭐 둘 다 합쳐가지고 그냥 고령화 관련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퓨쳐켐이 재밌는 것은 뭐 계속 이제 차트를 비슷비슷하게 보여드리니까 아시겠지만, 이제 상장은 아마 여기 어디인가 본데 여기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차트의 형태를 보니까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어디께 좀 상장한 건가? 아무튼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주가가 5,000원까지 갔다가 25,000원 찍고 지금 다시 5,000원대까지 내려와서 박스 만들어내고 있는데, 이제 전체적인 파동의 크기를 보자면 이제 위쪽 변과 아래쪽 변만 그냥 깔끔하게 딱 그려져도 박스권이 완성이 돼요. 그러면 이 파동의 크기를 우리가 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파동에서 중간 정도 사이즈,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파동은 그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주가의 등락폭 자체가 대략 한 따따블 정도로 움직이고 있어요. 이러면 너무 크잖아요. 이 지금 상한가가 이렇게 귀엽게 보일 정도예요. 상한가 두 개 가야, 그러니까 상한가 여기 두 개잖아요. 상한가 세 개 정도는 나와야 파동의 절반 정도 온다는 겁니다. 이게 너무 커요. 이런 경우에는 하나 더 자르셔도 상관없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하나 더 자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물론 저 위에도 똑같죠. 피보나치로 자르셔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피보나치로 보셔도 되고 동일한 시간론으로 자르셔도 상관없습니다. 비슷하게 나올 거예요. 0.2, 0.8 그 정도 찍으면 비슷하게 나오겠죠. 자, 거래량이 가장 많았었던 자리를 찍어보면 거래량이 가장 많았었던 자리는 여기입니다. 핵심적인, 그러니까 이 종목의 가장 핵심적인 가격대를 책임지고 있는 것이 요거예요.
퓨쳐켐은 올해, 그러니까 뭐 이게 얼마나 회사가 무슨 얘기를 이렇게 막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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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은 얘기가 뭘까? 한번 얘기를 가지고 보자는 거예요. 우리는요, 그러니까 내가 번역해 줄게요. 자, 우리는요, 올해부터 글로벌 임상 할 거예요. 아, 그러다 보니까 연구개발비가 좀 느는데, 그래 돈 좀 주시면 임상 진단 이게 딱 이거 하고 있는데 요거 본격화 해가지고요, 전립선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돈 좀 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주주 입장에서 이걸 샀는데 주가가 내려가. 그럼 열받겠죠? 그러니까 뭔가 준비, 지금 뭔지는 몰라. 그러니까 뭔가 재료가 있을 수 있겠지? 아, 사실은 우리 이래요. 주주님들 돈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짠 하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뭔가를 또 있겠죠. 예를 들면 이번 주에 바로 또 폐암 학회도 있잖아요. 그것처럼 암학회 일정이 쭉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뭔가 쓱 이렇게 해서 우리 이런 거 사실은 발표할 게 있는데 라든가 아니면 그런 게 없으면 아, 우리 사실은 특허해 놓은 게 하나 있어. 근데 이게 와, 전립선암에 아주 획기적인 거. 그러다가 이제 이 9시 뉴스라도 하나 이게 딱 태우면서 어느 대학병원에 있는 연구실입니다. 그 연구실 안에서 이런 것을 연구하고 있는데, 아, 뭐 우리 국내 기술진이 이런 거를 개발을 해가지고 아주 획기적인 무엇이 기대됩니다. 그럼 이제 과장님 한번 딱 나오셔가지고, 아, 저희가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앞으로 이런 것이 기대됩니다. 또 이런 거 한번 탁 하면은 다음날 아침에 전립선암 뭐 이런 관련해가지고 막 주가 막 다 폭등하고 막 그런 거잖아요. 뭔가 있겠지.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이렇게 꺼내봤겠죠. 유상증자 다 그래요. 뭔가 그 얘기할 거리를 가지고 시작하지 이 스토리텔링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도 이것도 재밌는데, 자, 퓨쳐켐 관계자는 사실 이거 본인이 써서 주셨겠죠. 본인이 하고 싶은 말 여기 쓰신 거예요. 주요 파이프라인, 그러니까 똑같이 번역해서 읽어봅시다. 자, 주요 파이프라인의 개발이, 그러니까 저희가 개발 연락 빡세게 하고 있는데요. 유럽의 바이오 기업 이아손과 기술 수출 계약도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사실은요, 제가 몰래 알려드릴게요. 이번에 재무 성과 있을 거예요. 우리 재무 이제 양전한다? 이 얘기를 여기다 써놓은 거야, 지금 이렇게. 우리 양전할지도 몰라. 이거 반영할 거거든? 이거 돈 좀 돼. 이렇게 지금 해놓은 거죠. 공시를 좀 봐야겠는데? 이거 공시 나왔는지 기술 수출 계약이 뭐 얼마나 지금 돼. 왜냐면 적자 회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바이오 기업은 딱 뭐라고 했어요? 둘 중에 하나밖에 없다. 돈을 버는 회사, 돈을 까먹는 회사. 두 종류밖에 없어요, 회사가. 지금은 까먹는 회사예요. 계약 어딨어? 투자 관련 주요 사항이래. 임상 종료됐는데?
임상이 끝났다는 얘기 아니야? 그래서 임상 결과는 7월 달에 임상 결과 보고서를 완료할 예정이다. 임상 결과 보고서가 그러면 나올 때가 됐겠네. 이거 됐나 보다. 그렇겠죠? 그러니까 본인들이 봤을 때, 야, 이게 임상 1상 했거든? 근데 야, 이거 무조건 이상이야. 그러니까 이걸 하기 위해서 돈도 마침 필요하니까, 야, 1상 성공했고, 자, 2상 들어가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니까 유증을 딱 내서 돈을 받아서 그걸 가지고 2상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자. 요런 그림이지 않을까. 예상이 다 그냥 썰이에요. 그냥 제 생각입니다. 팩트입니다. 뭐 제가 뭐 모르는 정보를 막 정보를 드립니다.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이거 말고는, 그리고 특허권이 있잖아요. 여기 딱 봐봐. 전립선암 진단을 위한 화합물 그의 용도 딱 있죠. 자, 6월 1일로 한번 가볼까요? 주가가 어땠는지. 5월 28일에 먼저 튀었네. 누가 급하게 샀어요. 86억을. 86억을 통으로 산 건 아니겠지. 그러고 나서 6월 1일 날 이제 요게 뜬 겁니다. 그리고 나서 며칠 있다가 권리락 딱 내보내면서 주가가 한번 올라갔다 와요. 그리고서 지금 요거 이렇게 받쳐놓고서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그때의 가격. 즉 아까 급하게 샀었던 그 사람 있죠? 그 사람 누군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수익 중입니다. 여기서 급하게 산 사람. 이것도 약간 좀 수상하죠. 6월 1일 날 공시가 나왔는데 어떻게 5월 28일 날 먼저 샀을까? 아, 이거 5월 28일 여기 또 있구나. 전립선암 치료제 이게 또 있었구나. 그래가지고 누가 급하게 샀어요. 유상증자가 아직 종료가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권리락은 받았어요. 근데도 회사가 완전 그냥 망하는 그런 상황이라면 신주인수권을 갖다 그냥 쓰레기통에 처박을지언정 안 사주죠. 자, 그러면 언제 돈이 들어오느냐? 청약 때 아니면 뭐 납입일 때, 3자 배정 유증도 비슷하죠. 돈이 들어오는 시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쯤 맡아서 주주님들 저희 사실 이거 있지 그러면서 뻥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또 기관이 샀네? 봐봐요. 초록색 기관이거든요. 기관, 기관. 뭐 술 한잔 먹으면서 알려줬을 수도 있고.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불법입니다. 내부 정보로 이렇게 거래하시면 안 돼요. 아니면 하다못해 뭐 IR 정보를 받든지 그런 걸 보고서 회사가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구나, 그렇게 해서 산 걸 수도 있습니다. 여하튼 우리는 모르겠고 권리락 라인 요거 하나만 가지고 거래하자. 요거 하나 지금 사서 5일선 깨지면 잘리는 거예요. 최대한 9,900원 요 근처에 샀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11,300원 넘어가면 사자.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데 뭐. 아, 잠깐만 있어봐. 그 퓨쳐켐 하나 설명하는데 한 시간이 다 가버렸네.